지난 1월 20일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장에는 빅테크 수장들이 모두 함께 참석해 좀처럼 보기 어려운 장면을 만들면서 화제가 되었는데요. 메타 CEO의 시선 논란도 있었지만 구글 CEO 순다르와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취임식장에서 각각 문자를 날리는 장면은 특히 빅테크 기업 CEO들의 스마트폰 선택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이 상당하기 때문에 더욱 인상적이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의 파이폰이 아니라 애플의 아이폰 15 프로 시리즈를 사용하였고 순다르는 애플의 아이폰 17 프로 시리즈를 먼저 쓰고 있다는 다소 황당한 이야기가 스마트폰 유저들 사이에서 나오게 되었는데요. 실제로는 구글의 픽셀 9 프로입니다. 여기에 적용된 후면 카메라 디자인이 근래 소문이 돌았던 아이폰 17 프로 시리즈의 유출 디자인과 매우 유사했기 때문인데요. 작년 11월 해당 렌더링이 나오면서 대부분 다소 황당하다는 반응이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1월 말 마진부가 아이폰 17 프로의 CAD 파일을 받았다면서 이를 공개하면서 시장에서는 기다렸다는 듯이 해당 디자인을 바탕으로 렌더링이 제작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유저들 반응은 뭔가 잘못되었다거나 유출자를 색출하기 위한 애플의 작업이라는 반응이었는데요. 최근 또 다른 유출자죠. 존 프로서는 아이폰 17 프로 디자인이 이렇게 나올 것이라고 주장하였고 여기에 더해서 마크 거먼은 해당 디자인은 잘못된 것이라고 하였기에 최종 디자인이 어떻게 나오게 될 것인지 궁금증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존 프로서는 최근 아이폰 17 프로는 카메라바가 앞서 유포된 이전 컨셉들보다 상당히 더 클 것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이러한 디자인 변경이 실질적으로 어떤 이점이 있는지 디자인상의 특징인지는 불분명하지만 아이폰 17 프로의 디자인에 익숙한 여러 소식통을 기반으로 하며 본인이 직접 기기를 봤다고 말했습니다. 현재로서는 애플이 이러한 디자인을 테스트했을 가능성은 있지만 애플이 거짓 정보를 흘렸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지난 2020년 애플은 정보 유출자 색출을 위해서 WWDC 20에서는 iOS 14이 iOS OS로 바뀐다는 그럴싸한 거짓 정보를 흘려서 내부자를 찾아내기도 하였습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아이폰 17 시리즈부터 아이폰의 디자인 카메라 배열이 가로바 범프 위에 가로로 배치되는 디자인 또는 가로바 범프 위에 삼각형으로 배치되는 디자인 두 가지 중 하나로 나오게 될 것이라고 예측되고 있습니다. 아이폰 11 프로 시리즈의 처음 트리플 카메라가 나오기 전에도 디자인 논란이 많았던 만큼 아이폰 17 시리즈에서는 디자인에 상당한 변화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아이폰의 디자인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보스턴에서 루트나인이었습니다.